아이스하키를 하면서 스피드를 계속 사용을 하는데 스피드가 붙었을 때 오는 checking이나 충격은 더 크게 다가와요. 선수다 보니까 부상 걱정을 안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플레이를 소극적으로 가져갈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이 쉴드 폼이 충격 흡수를 잘 해줘서 장비 안에서 조금 더 안정감을 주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. 쉴드 폼이 부담스럽지 않고 또 딱 적당한 크기라서 제가 언제든지 잘라줄 수 있는 그런 활용도를 갖고 있는 것 같고, 좀 여유 있게 쉴드 폼을 두고 시합 전이나 또는 연습 전에 사용해서 붙이다 보면은 부상 또는 위험 요소들을 감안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플레이가 거친 편이고요. checking도 과감하게 하는 편이고 공격할 때나 수비할 때 몸 들이대면서 퍽 다툼하는 스타일이에요. 아무래도 이런 플레이를 할 때 부상 걱정이 안 드는 건 아니죠. 그렇다고 아무렇게나 플레이해서 부상당할 수는 없으니까 나름 준비를 하는데요. 하키 장비들이 제 몸에 딱 맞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플레이할 때 좀 부담되는 부위나 장비에다가 커스터마이징을 하는데요. 쉴드폼을 제가 필요한 부위로 잘라 붙여서 보강하게 되면은 최소한의 마음은 좀 늘게 되는 거죠. 쓰기 편하고 이제 충격 흡수도 잘 되고 그래서 제가 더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 좀 더 자신감을 갖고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